카슨 시에서 6살 소년이 코요테에게 물려 끌려갈 뻔한 아찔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8월 4일 오후 6살 소년 에녹 팔로마는 누나의 소프트볼 경기를 위해 가족과 함께 델라모 공원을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한창 진행 중일 때 경기장 뒤편에서 에녹의 큰 비명소리가 울려 퍼지는 장면이 영상에 포착됐습니다. 에녹에 따르면 코요테가 처음에는 자신을 쫓아오다가 도망치는 순간 물었으며, 필사적으로 벗어나려 했지만 실패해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소리를 질렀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고로 에녹은 다리에 약 20바늘을 꿰매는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야생동물보호국은 코요테와 마주할 경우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천천히 물러나며, 아이와 반려동물을 가까이 두고 위협적인 소리나 몸짓으로 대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만약에 코요테가 접촉할 경우 강하게 반격 후 동물통제센터나 911에 신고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